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오일이고요. 수요일 크리스마스입니다. 출근을 해서 통신사마다 정책을 보고 있는데요. 이십사일과 크게 변경된 내용은 없습니다. 어떤 휴대폰 구입을 추천해 드리면 좋을까 정책을 보다가요, 기기 변경으로 괜찮은 휴대폰이 있어서 추천해 드립니다. 삼 주 전에 소개해 드렸던 Z폴드 식스는요, 통신사 이동은 할부 원금이 이십만 원 정도 상승이 되었지만요, 기기 변경은 오만 원 정도 할부 원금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즉 기기 변경으로 구입하기는 괜찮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U 플러스 Z 폴드 식스는요, 출고가 약 이백이십삼만 원입니다. 백십오 요금제 사용 시 공시지원금 오십만 원이고요. 공식적인 할부 원금은 백칠십삼만 원입니다. 이동 시 지원과 기변 시 지원이 동일합니다. 평균 매장 지원은 팔십팔만 원 정도입니다. 이동 기변 시 할부 원금은 팔십오만 원에 구입할 수 있다는 겁니다. 현금 환납 조건입니다. 이동은 기존보다 이십만 원 정도 할부 원금이 비싸졌기 때문에 구입을 추천하지 않고요. 기변은 추천합니다. U 플러스 이용 중인 고객분들 중에서 Z폴드 식스 기변 생각 중인 분들이 만약 있다면요, 지금 구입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 외 플래그십 휴대폰은요, 에스 이십사는 잠시 존버를 해주시면 되고요. U 플러스 아이폰 십육 시리즈는요, 지원 추가가 있기 때문에요, 가격 비교 후에 구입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플래그십 중저가 휴대폰 지원은 이통사 전체적으로 오에서 십만 원 정도 빠진 상태라서요, 추천하는 휴대폰 외에는 가격 비교를 좀 해보셨으면 합니다. 휴대폰 성지에서 오에서 십만 원 정도 지원이 빠진 상태라면요, 일반 판매점 대리점에서는요, 지원이 두 배 이상 빠졌다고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요즘 경기가 너무 좋지 않기 때문에요, 휴대폰 구입하는 분들이 상당히 줄어든 걸로 알고 있는데요. 휴대폰 구입이 줄어든 만큼 대당 판매 마진을 많이 남기려고 하는 매장들이 늘어나고 있고요. 만약 휴대폰에 대해서 잘 모르는 고객분들이 매장에 방문을 하면요, 지원을 해주지 않고 초고가 요금제에 부가 서비스 엄청 넣어서 개통하는 곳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요, 가격 비교를 잘 해보고 구입을 해주셨으면 하고요. 할부 원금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조건이라는 게 백 퍼센트 붙습니다. 조건을 백 퍼센트 이해한 분들에 한해서만 구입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휴대폰 구입 전에 공부를 좀 하셔서요, 호갱당하는 일이 절대 없었으면 합니다. 오늘 추천하는 휴대폰은 유플러스의 Z폴드 식스 기변입니다. 할부 원금은 팔십오만 원, 현금 환납 조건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